와, 그래픽 뭐야? 오, 타격감 너무 좋고. 헉, 개이쁨. 비주얼 미쳤고. 이러면 무조건 구매지. 헤헤. 안녕하세요, 곰다람쥐입니다. 얼마 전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 체험판이 공개가 되어서 플레이해 봤는데요. 아, 이번 작품도 갓겜 냄새가 킁킁 엄청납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내용과 저의 주관적이고 감정적이면서 짧은 리뷰 바로 들어갑니다. 이번 파판 칠 리버스는 이천이십 년에 출시된 파판 칠 리메이크의 후속작이면서 리메이크 삼 부작에서 둘째를 맡고 있는데요. 제가 첫째인 파판 칠 리메이크를 안 해봤단 말이죠. 그래서 스토리를 이해하는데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 했는데 등장인물들이 다들 설명충이라 그런지 그런 걱정들을 싹 없애주더라고요. 물론 그래서 컷신이 조금 많이 길어지긴 했지만 체험판이 컷신 반 전투 반인 거 안 비밀. 문제는 요렇게 설명을 열심히 해주는데 귀에 잘 안 들어올 때가 많아요. 아니, 이 그래픽을 봐봐. 이게 정신 안 팔리게 생겼냐고요. 아, 다시 봐도 멋지다 진짜. 황사 때문에 뿌연 일주일 보내다가 비 시원하게 내려서 세상 깨끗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랄까? 연출도 진짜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났는데 플레이하자마자 나오는 초반 컷신은 영화 예고편 같았고요. 전투 시작 전 나쁜 놈 등장씬, 중간중간 궁극기 씬, 마무리 씬까지 크...
あとは任せる。
진짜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사 세대 아이돌 뺨치는 여캐들의 비주얼도 너무 예쁘고요. 오빠 얼굴도 너무 예쁘. 전투 얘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작년에 파판 십육을 플레이할 때도 스퀘어 에닉스가 묵직한 타격감과 화려한 연출 참 잘 만드는구나 싶었는데 이번에도 스퀘어가 스퀘어했다! 얼쑤! 일단 타격감은 말모 너무 좋고요. 컨트롤러 진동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전투 스타일을 바꿔가면서 싸우기도 하고 조작 캐릭터를 바꾸면서 싸우기도 하고 두 캐릭터가 함께 연계 공격을 펼치기도 하고 하여튼 엄청 다양한 방식으로 싸우게 되는데요. 문제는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다 파악하고 있어야 그때그때 써먹을 수 있겠다는 거. 제품판 나오기 전까지 요 체험판으로 이것저것 해보면서 예습해두려고요. 아, 학교 공부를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체험판은 니블헤임 편과 주논 에어리아 편 총 두 파트로 되어 있는데요. 현재 플레이 가능한 파트는 니블헤임 편이고 주논 에어리아 편은 투모로우죠. 이월 이십일일에 업데이트가 됩니다. 니블헤임 편을 클리어해야 주논 에어리아 편을 플레이할 수가 있고 니블헤임 편은 제품판과 똑같아가지고 제품판 할 때 건너뛰기가 가능한데 주논 에어리아 편은 달라가지고 건너뛰기가 불가능하다는 거 요거 참고해주세요. 아, 맞다 맞다. 그리고 체험판 저장 데이터가 있으면 제품판 구입했을 때 풋보참이라는 액세서리와 모험 아이템 세트를 준다고 하니까 체험판 안 하려고 했지만 뭐 조금 챙겨준다니까 못 이기는 척 플레이하고 아이템 챙겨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저번 파판 십육에서 향마력 때문에 살지 말지 고민되신다는 분들이 좀 많으셨는데 니블헤임 편에서는 향마력 딸리는 부분은 없었거든요. 내일 나오는 주논 에어리아 편까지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사실 파판 시리즈는 향마력 좀 딸려줘야 재밌긴 한데, 그쵸? 나만 그런가? 내일 나오는 주논 에어리아 편도 플레이 한번 해보고 어땠는지 리뷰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살포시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스컬!